안녕하세요. 첼지니티비의 지니쌤이에요. 오늘 보실 영상은 노르테유익스프레스 노익을 어떻게 깨는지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타임어택으로 제 자신을 한번 더 깨볼게요. 연습하고 연습했던 거라서 한번 다시 신기록을 깨볼게요. 그럼 고고! 시작이 되었는데요. 이제 탑승하겠습니다. 3, 2, 1, 출발! 네, 부스터를 이렇게 모아주는 건 앞에 똑같죠? 네, 이렇게 가줍니다. 이제 곧 이제 일직선으로 가볼 건데요. 여기서 가줍니다. 끌기. 부스터를 많이 모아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슉. 네. 으악! 아, 깜짝이야. 오, 큰일 날 뻔했어. 아, 라인 좋았죠? 전 핑크 핑퐁을 타지 않고 그냥 가겠습니다. 슝. 아, 전 이 구간이 너무 싫어요. 아, 여기가 진짜 너무 각져 있어. 너무 힘들어, 너무. 자, 됐다. 말하면서 하면, 아, 깜짝이야. 아, 됐다. 이게 말하면서 하면은 좀 너무 어려워서 중간에 말이 끊길 것 같아요. 이런 데는 말할 수 있어요. <laughs> 예. 자, 아까 나왔던 구간이죠. 라인을 잘 타야 돼요. 항상 늘 박았는데 지금 조금 많이 늘은 것 같아요. 이제 마지막 구간. 네, 좋아요. 이걸 못, 아, 진짜 몇 초 깎였겠다. 어떡해. 그래도 와, 그래도 신기록이에요. 아까 그것만 잘 탔으면 1초라도 빨랐을 텐데 다음에는 더 빠르게 도전해볼게요. 와, 정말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했는데 1분 1초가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 1분 1초 때문에 다시 자꾸 도전하는데 사실 한 세네 번 했는데 이게 제일 <laughs> 좋은 것 같아서 이걸 올리려고요. 많은 분들이 하셨지만 저도 열심히 잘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올릴 거예요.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그쵸? 그럼 다음 영상 때 만나요. 안녕.